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 월요일 귀하게 또 힘차게 한 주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보면은 동네 근처에 운동하고 체력을 기르는 그 피트니스 클럽들이 여러분 많이 있으시죠? 요즘에는 굉장히 다양해져 가지고요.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이 피트니스 클럽들이요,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때가 연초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운동을 다짐하고 또 도전하면서 연초에는 클럽에 이제 가입을 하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빠지죠. 그리고 뭐 쉬게 되고 뭐 안 가고 이렇게 되면서 한 해가 지나가는 중반쯤 되면 또 많은 사람들이 멤버십에서 탈퇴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운동을 하는 것에서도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이 운동을 위해서 버려야 되는 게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눕고 싶은 마음, 집에서 소파에서 누워 있고 싶지만 운동을 하려면 그걸 포기하고 가야 되죠. 자고 싶은 것, 또 쉬고 싶은 것을 내려놓아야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마 한 번 이상씩은 다 그런 경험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보면 한 명의 사람이 예수님한테 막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뭘 물어봐요. 아마 굉장히 간절하게 궁금한 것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가나요? 이게 너무 궁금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내 대화 내용을 보니까 본인은 율법의 내용을 다 지켰어요. 어렸을 적부터 철저하게 잘 지켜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마 이 질문을 통해서 자기가 천국을 보장받았다라는 그 답변을 받기 원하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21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자, 영생을 얻어야 된다. 이런 질문 앞에 예수님이 한 가지가 부족하다. 너 다 잘했는데 한 가지가 부족한데 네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은 그런 부자인 넉넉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걱정, 근심을 하면서 떠나갑니다. 왜냐하면 그 재물을 다 팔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그 재물을 다 파는 거는 상상을 해보지도 않았었거든요. 왜 그럴까요? 그 재물이 하나님의 나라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겁니다. 여러분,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영생을 위해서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걱정과 근심을 하며 떠나간 겁니다. 여러분, 건강한 몸을 위해서 많은 것을 포기해야만 이 운동도 하고 또 몸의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영생, 천국을 얻기 위해서 동시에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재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요. 또 이것은 우리의 욕심, 우리의 계획, 또 우리의 생각, 우리의 철학, 우리의 시간, 이런 것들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거죠. 아마 이 사람은 재물에 대해서 항상 마음을 쓰고 있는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콕 집어서 말씀하셨을 겁니다. 재물을 계속해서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 영생보다도 우리가 손에 꽉 쥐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이 청년처럼 재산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시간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휴식일 수도 있고 취미 활동일 수도 있고 여행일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 스포츠, 골프나 다른 어떠한 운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영생을 위해서라면 주님이 말씀하시면 정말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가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려놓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천국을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고 소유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내려놓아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입니다. 우리 안에 손에 꽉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조금 말을 바꿔보면요. 내가 이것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고요. 하나님의 영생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요. 주님과의 친밀함이 내 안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 앞에 서 계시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도전하실까요? 여러분 고민해 보시고 하나님의 나라, 영생, 또 하나님의 하늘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가 점검해보고 내려놓는 결단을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내려놓으면 오히려 주님이 구원과 영생과 축복과 은혜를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도록 채워주실 겁니다. 그러한 삶을 사시는 놀라운 이 월요일 되시기를, 또 그러한 삶을 직접 경험하시고 체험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손에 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주시고 그렇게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속에 소유하고 체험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